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구매할 때 저장 용량 선택하다 보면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가격대가 껑충 뛰잖아요. 이런 점으로 비춰봤을 때 아이패드 에어 6 모델이 역작이라는 의견입니다. 그리고 센터 스테이지 카메라 위치가 변경이 돼서 페이스타임 즐겨 하시던 분들은 좀 더 정면의 각도로 비춰집니다. 기존의 아이패드를 사용하지 않았으니 전작과의 성능은 비교할 수 없지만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제품보다는 아이패드 에어 6세대가 훨씬 뛰어난 건 확실합니다. 속도도 빨라졌고 화질도 더 뛰어나고 심지어 발열도 적더라고요. 큰 화면에 이 가격대로 아이패드를 사용할 수 있어서 기쁘고 아이폰과도 넘나들며 사용하니 너무 편리해서 매우 매우 만족합니다. 현재 아이패드 에어 6 사전 예약 할인도 괜찮게 받고 구매했는데 할인 정보도 밑에 남겨놔 볼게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